의대 실제 예측컷 점수에서 영어가 이 등급으로 바뀔 시 점수를 비교하는 방식으로 설명합니다. 울산의대 예측컷입니다. 물원 화원 선택이 인제 불합격, 동아대 네 칸을 받는 상황을 만듭니다. 영어가 이 등급으로 바뀌어도 한림대 선택지가 남습니다. 고려의대 예측컷입니다. 영어 이 등급으로 바뀔 시 여전히 중앙대 선택지가 남아서 영어 이 등급 타격이 그리 크지 않은 점수대입니다. 중앙의대 예측컷 점수입니다. 메이저 의대 제외 경희, 부산, 가천에서도 네 칸 이하를 받습니다. 영어 이 등급으로 바뀔 시 다섯 칸 이상을 받는 의대는 여덟 개로 줄어듭니다. 가천의대 예측컷 점수입니다. 수학 저득점과 화원 선택으로 인해 일부 지방의대들이 닫혀있는 점수입니다. 영어 이 등급으로 바뀔 시 영어 감점이 적은 백분위 의대 세 곳만 다섯 칸 합격이 가능합니다. 충남대 의대 예측컷입니다. 영어 이 등급일 시 세 개 의대에서만 다섯 칸 이상 합격이 가능합니다. 충북의대 예측컷입니다. 영어 이 등급을 받을 시 모든 의대를 불합격하고 모든 치대와 한의대에서 네 칸 이하를 받으며 모든 인서울 약대 불합격, 일부 지방 약대에서만 다섯 칸 합격이 가능합니다. 강원대 의대 예측컷입니다. 백분위 의대 선택지가 꽤 존재하는 점수입니다. 영어 이 등급일 시 모든 의대, 치대에서 네 칸 이하를 받으며 대구한, 세명, 우석, 원광 한의에서 다섯 칸 합격이 가능합니다.